요한계시록에는 7개 교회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7개 교회 중에서 예수님께 책망은 없고 칭찬만 받는 교회는 딱 2개 교회인데요. 하나가 빌라델비아 교회고 하나가 오늘 본문의 서머나 교회입니다. 서머나 교회가 있었던 이 서머나는 지금은 터키의 이즈미르라는 도시입니다. 서머나가 예수님 당시에, 이 요한계시록이 쓰여질 당시에 인구가 20만에서 30만 명 정도 됐다고 그래요. 상당히 꽤 큰 도시입니다. 대도시고 무역의 중심지였습니다. 서머나 사람들이 잘 살았겠어요? 못 살았겠어요? 무역의 중심지니까요. 잘 살았습니다. 대부분 서머나 사람들은 부유하게 살았어요. 그런데 서머나에 살고 있는 이 기독교인들은 극심한 가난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서머나 사람들이 이 기독교인들하고는 물건을 사지도 않고 팔지도 않습니다. 직장에서 예수 믿는다는 사실이 밝혀지면 해고를 당했습니다. 오늘날 공산국가에서는 예수 믿는 사람은 공산당원이 못 됩니다. 출세를 못합니다. 옛날에만 그런 게 아니라 지금도 사실 그러고 있습니다. 그런데 누가 이 사람이 예수 믿는다고 밀고를 하느냐? 유대인들이 그렇게 밀고를 한다. 이 기독교인들을 유대인들이 밀고를 해서 직장에서 해고당하게 하고 사업을 못하게 하고 이런 행동들을 이 유대인들이 하는 겁니다. 당시 서머나에서는 우상 숭배도 심했습니다. 하나님을 안 믿으니까 당연히 우상을 믿겠죠. 그런데 황제 숭배가 심했어요. 로마의 황제를 신으로 그렇게 섬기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에게는 오직 우리의 왕은 한 분밖에 없잖아요. 기독교인들은 누구 한 분만을 섬기는 거예요. 하나님 한 분만을. 로마의 황제를 황제로 인정할 수는 있지만 신으로 인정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우리 신앙과 위배가 되니까요. 그래서 로마 황제도 기독교인들을 괘씸하게 생각하고 로마 정부는 이 기독교인들을 반세력으로, 반로마 세력으로 그렇게 본 겁니다. 그래서 엄청난 핍박을 했습니다. 여기에 서머나에 살고 있는 유대인들이 이 로마 정부의 기독교인들을 비방하고 기독교인들을 밀고해서 죽게 했습니다. 9절 말씀을 보십시다. 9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요한 자니라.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단의 회당이라. 유대인들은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에요.
하지만 서머나에 살고 있는 유대인들은 말만 유대인이지 실제로는 유대인이 아니라고 예수님 그렇게 말씀해요. 말로는 아브라함의 후손이라고 그래요. 그러나 하나님을 믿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이들의 실상에 대해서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단의 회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사단의 회당, 사단의 모임. 이 자들은 자기 스스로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합니다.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말합니다. 유대인이라고 그렇게 말을 해요. 하지만 예수님은 실상은 실제로는 이들이 유대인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후손이 아니라는 거예요. 실제로 하나님을 안 믿는다는 거예요. 이들의 정체가 뭐냐? 예수님이 밝히는데 그들은 실상은 뭐라고요? 사단의 회당이다. 사단의 회당이라. 사단의 모임이다. 배후에 누가 있다라는 거예요? 사단이 있다라는 거예요. 저는 앞으로 우리에게도 이와 같이 비슷한 일이 일어나리라고 생각합니다. 아마 머지않아서 우리 한국교회에 엄청난 어려운 문제들이 발생할 겁니다. 지금 한국교회가 동성애를 막으려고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몇몇 목사들은 동성애를 받아들여야 된다고 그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신데 동성애자들도 사랑하시지 않겠냐, 이런 궤변으로 나옵니다. 그런데 앞으로 교단을 대표하는 총회장이나 큰 대형교회 목사나 유명세를 타고 있는 목사들이 동성애를 옹호하고 또 교단 차원에서 동성애가 합법화되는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그러지 않기를 바라지만 아마 그렇게 될 겁니다. 그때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오늘 말씀을 기억하세요. 그들은 예수 이름으로 동성애를 받아들이자고 말할 거예요. 예수님의 사랑으로 동성애자들을 끌어안고 포용하자고 말할 겁니다. 시대의 흐름을 타야 되지 않느냐, 변화에 함께 해야 되지 않느냐, 여러 가지 감언이설로 여러분을 유혹할 겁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들의 실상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합니다. 실상은 사단의 회당이라. 고린도후서 11장 14절에 사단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해서 나타난다, 그렇게 말해요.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말씀드립니다. 오직 성경 말씀에 근거를 두고 성경 말씀에 기반해서 여러분의 믿음을 그 위에 세우시길 바랍니다. 사람 말에 현혹되지 마시고 성경 말씀 붙잡고 믿음의 견고히 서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은 극심한 환난과 궁핍함 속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이 서머나교회 성도들에게 말씀하세요. 10절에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예수님은 서머나교회에게 명령하세요. 서머나교회 성도들에게 명령하는 겁니다. 죽도록 충성하라. 그렇게 말해요. 저는 예수님이 이 죽도록 충성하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 말씀이 무슨 뜻일까 기도하면서 상당히 꽤 오랜 시간 제가 묵상을 했습니다. 이 설교의 본문을 잡기 전에 제가 몇 개월 전부터 이게 무슨 뜻일까? 주님의 이 말씀이 죽도록 충성하라는 이 말씀이 너무 간단하고 당연한 것처럼 여겨지지만 이게 무슨 뜻일까? 이걸 가지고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묻고 저 자신에게 묻고 그러면서 묵상을 해봤습니다. 주님이 서머나 교회만 죽도록 충성하라고 하시는 것이겠습니까? 저에게도 여러분에게도 하시는 말씀이죠. 그러면 예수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죽도록 충성하라 이 말씀의 뜻은 뭘까요? 저는 먼저 제가 누구에게 충성해야 되는가를 생각해 봤어요. 예수님이 죽도록 충성하라 그러는데 누구에게 충성하라는 것입니까? 내가 누구에게 충성해야 되는지를 분명하게 알아야죠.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아마 검찰총장이셨을 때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만, 나는 사람에게 충성하지 않는다. 그래서 큰 인기를 얻은 줄로 압니다. 아마 그 말에 반해서 많은 사람들이 표를 줘 대통령이 됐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람에게 충성하지 않는다라는 말이 무슨 뜻이겠어요? 나는 사람에게, 특정 어떤 사람에게 충성하지 않는다. 대통령에게 충성하지 않는다. 그 말은 국가에 충성한다라는 말이겠죠. 그리고 국가에 충성한다라는 말이 무슨 말이겠어요? 국가의 주인인 누구에게 충성한다라는 말이에요? 국민에게 충성한다라는 말이에요. 국민들이 그렇게 해석을 했기 때문에 좋아했을 겁니다. 그런데 지금은 국민에게 충성하지 않기 때문에 지지율이 바닥인 거죠. 그런데 우리는 하늘나라 백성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죽도록 충성하라 말씀하세요. 어디에, 누구에게 충성해야 됩니까? 이 나라의 주인은 백성이에요. 국민입니다. 하늘나라 주인은 백성이 아닙니다. 누가 주인이 있어요? 하나님의 주인이 있어요. 그러므로 죽도록 충성하라는 것은 누구에게 충성하라는 얘기예요? 하나님께 충성하라. 그런 말씀이에요.
우리의 주인이시고 우리의 왕이신 예수님이 우리가 죽도록 충성해야 될 대상인 것입니다. 죽도록 충성하라는 이 주님의 말씀은 엄밀히 말해서 교회에 충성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목사에게 충성하라는 말은 더더욱 아닙니다. 장로님에게 충성하라는 말도 아닙니다. 교회가 교회다울 때, 목사가 목사다울 때, 장로가 장로다울 때 충성하고 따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가 부패하고 타락해서 주인인 하나님 반대편에 서면 따르면 안 되는 겁니다. 일제강점기 때 우리 교단 총회에서 신사참배를 하기로 가결을 했습니다. 신사가 우상인 줄 알면서도 일본의 그 총칼 앞에 두려워서 신사참배하기로 가결을 한 거예요. 그 교회의 결정을 따르면 안 되는 거죠. 목사가 비신앙적인 행위를 할 때 따르면 안 되는 거예요. 장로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사람에게 충성하는 것은 충성이 아닙니다. 오늘 예수님 말씀하신 죽도록 충성하라 이 말씀은 오직 하나님께 충성하라 그런 말씀이에요. 예수님은 서머나교회 성도들에게 또 오늘 우리에게 죽도록 충성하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충성을 판단할 때 몇 가지 기준이 있어요. 먼저 예수님은 작은 일에 충성하는 자가 큰 일에도 충성한다고 말씀하세요. 누가복음 16장 10절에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다윗은 양치기일 때 충성스럽게 양을 돌봤어요. 왕이 되었을 때 충성스럽게 백성들을 돌봤어요. 요셉은 보디발 장군의 집에 노예로 있을 때 충성을 다했어요. 애굽의 총리가 되어서 충성을 다할 수 있었습니다. 교회에서 봉사하실 때 안내위원이나 헌금위원으로 일하는 것, 성가대원, 교사로 봉사하는 것, 구역장으로 봉사하는 일을 여러분 충성스럽게 하시길 바랍니다. 이런 분들이 교회의 큰 일에도 충성스럽게 해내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얼마나 오래 충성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임직받을 당시에는 무슨 일이든 열심히 합니다. 충성합니다. 그런데 열심히 얼마나 오래 가느냐가 중요해요. 가룟 유다는 여러분 알다시피 회계를 맡았습니다. 얼마나 열심히 했으면 회계를 맡겼을까요? 처음에는 정말 충성스러웠던 사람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3년이 못 가서 예수님을 배반하고 맙니다. 디모데후서 4장 10절에 안타까운 사람의 이름이 있어요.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처음에는 열심히 바울 사도를 따라서 이 데마라는 사람이 주의 일에 충성을 다했던 겁니다. 하지만 오래 가지 못하고 결국 세상으로 가고 말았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천국에 가면 바울 사도는 볼 수 있지만 데마는 볼 수가 없습니다. 안타까운 거죠. 죽도록 충성하라는 이 예수님의 말씀은 끝까지 충성하라 그런 말씀이에요. 죽을 때까지 충성하라 그런 말씀이에요. 은퇴하시는 장로님, 은퇴하시는 권사님들 죽도록 충성하십시오. 직분에는 은퇴가 있어도 봉사와 헌신에는 은퇴가 있으면 안 됩니다. 죽도록 충성하셔서 주님께 잘했다 칭찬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 번째, 환경에 따라 변하느냐 변치 않느냐가 충성을 판단하게 합니다. 한여름 푸른 숲에서는 소나무의 푸르름을 알 수가 없어요. 한겨울 흰 눈이 쌓이면 그때서야 비로소 소나무가 푸르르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다른 나무들은 계절에 따라 환경에 따라 변하지만 소나무는 변하지 않습니다. 1년 사시사철 푸른 그대로 있는 겁니다. 평소에는 소나무가 푸른 줄을 잘 모릅니다. 그런데 다 낙엽이 떨어지고 앙상한 가지만 남을 때 비로소 소나무가 변치 않는 나무라는 사실을 깨닫게 돼요. 그래서 옛사람들은 충신의 절개를 말할 때 소나무나 대나무에 비교하곤 했던 겁니다. 환경에 따라 변하는 믿음은 믿음이 아닙니다. 금은 변하지 않습니다. 변하면 금이 아닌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정금 같은 믿음을 요구하세요. 무슨 말이에요? 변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변하지 말라. 환경에 따라서 변하지 마라. 상황에 따라서 변하지 마라. 너의 믿음이 변한다라는 것은 내 믿음이 진짜가 아닌 겁니다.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변하지 않아야 돼요. 교회에 대한 믿음이 변하지 않아야 돼요. 죽도록 충성하라는 예수님 말씀은 어떤 경우에도 충성하라, 그런 뜻인 겁니다. 기분이 좋을 때, 내 마음에 합당할 때, 내 뜻에 맞을 때, 그럴 땐 누구나 충성할 수 있어요. 그건 믿음이 없어도 합니다. 그러나 나에게 십자가로 다가올 때, 내가 정말 이 일을 안 하고 싶을 때, 지고 싶지 않을 때 충성해야 되기 때문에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죽도록 충성하라는 말씀은 항상 충성하라, 그런 말씀이에요. 초심을 잃으면 안 됩니다. 변질되면 안 됩니다. 변하지 마십시오. 뒤로 물러나지 마십시오. 오직 앞으로만 전진합시다. 가다가 넘어지면 다시 일어서서 앞으로 전진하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죽도록 충성하는 것입니다. 서기 155년에 이 서머나 교회의 초대 감독이었던 폴리갑이 체포를 당했습니다. 나무에 묶어놓고 밑에다가 불을 피워서 화형을 시키려는 그런 형이 선고가 되었는데, 당시에 서머나에 있던 이 로마 총독이 폴리갑 86세였다고 그래요. 폴리갑 감독을 너무 존경해서 이분의 인품, 이분의 인격, 이분의 신앙을 너무너무 이 로마 총독이 존경을 해서 은밀하게 찾아와서 회유를 했습니다. 제발 한 번만 딱 눈 감고 예수를 부인하시오. 사람들 앞에서 로마 황제를 키리오스 주님이라고 한 번만 그렇게 시인하십시오. 나는 당신을 죽이고 싶지 않습니다. 하지만 폴리갑이 당당하게 말했다고 그러죠. 지금까지 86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주님은 한 번도 나를 서운하게 하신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내 어찌 나의 왕이신 주님을 부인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당당하게 화형이라는 순교를 당하셨다고 합니다. 오늘 10절 말씀대로 한 겁니다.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이 폴리갑은 사도 요한의 제자였습니다. 역시 그 스승의 그 제자예요.
죽도록 충성하라는 이 주님의 말씀은 변치 말고 충성하라는 말씀이에요. 여러분의 믿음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변한다면 그것은 믿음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참 믿음은 결코 변하지 않습니다. 변치 않는 여러분의 믿음을 주님께도 세상에도 보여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 여러분의 명령하세요. 죽도록 충성하라. 죽도록 충성해서 생명의 면류관을 얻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